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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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누구 왔니? 누구 왔니? 어디야 이게? 아 잠깐만, 까먹고 똥 안 닦았다. 아이씨 잠깐만. 아이씨 까먹고 똥 안 닦았는데 큰일 났네 이거. 그렇지. 풀파밍 let's go. 아 사람! 아니 이게 안 들어간다고? 아 낮췄어야 되나? 어이 잠깐만. 누가 쏜다. 삼조끼라서 뒤지게 안 죽었구나. 할랄라 할랄라 홀로로 힐릴리 할랄라 할랄라 홀로로. 어? 아 씨발. 아 씨발. 어? 에이씨. 아, 야 근데 내가 얘를 잡았으면 나도 얘한테 닦일 수 있었어. 침착하기 함이 잘했다 이거는 솔직히. 만약에 내가 얘 앞에 있는 애를 먼저 뚝배기 깠으면 내가 좋다고 에이 나이스 뚝배기 나이스 하면서 파메로 갔다가 얘한테 닦였을 거 아니야. 와, 이 역시 한치 앞을 바라볼 수 없는 게 또 배틀그라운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? 뭐지? 뚝배기도 안 맞았는데 왜 죽지? 그 약, 니 약 없었나? 꽤 많이 남았는데. 그렇지. 이래 쏴줘야지 정수야. 그래. 이게 정수지 진짜. 님아 그 잠길 텐데요.
그 안 결칠 텐데. 어? 뭐하노? 타이밍이 아니라, 그 타이밍이 그게 아니라니까. 참 답답하게 한다. 이 전투 타이밍을 몰라 애들이. 화염병 위로 던지면 되는 것을 왜 몸을 다 내놓고 쏴? 이래서 정수삼촌 유튜브를 구독해야 되는 거야. 야, 집에 4명이라고? 이러면 좀 싫은데 나는 이런 게임. 아, 이 지형이 좀 낫네. 깡총 깡총 뛰어서 어디를 가느냐. 아, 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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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easy. 아, 쉽다. 아, 수고했어요. 한숨 잘게요. 아, 막 별거 없네. 아우, 막, 아, 막 졸리네. 아, 뭐 너무 쉬워가지고 이 잠이 오네. 아, 이 참.
정수삼촌.